핑크퐁 미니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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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니마.
올챙이 친구들, 변신 준비 됐나요?
네!
첫 번째, 뒷다리가 뿅!
뿅뿅뿅뿅뿅뿅 뒷다리 뿅뿅뿅뿅뿅뿅 뒷다리. 꼬물꼬물꼬물꼬물 변신 준비. 예! 뿅뿅뿅뿅뿅뿅 뒷다리.
두 번째, 앞다리가 뿅!
뿅뿅뿅뿅뿅뿅 앞다리 뿅뿅뿅뿅뿅뿅 앞다리. 꼬물꼬물꼬물꼬물 변신 준비. Oh yeah! 뿅뿅뿅뿅뿅뿅 앞다리 뿅!
정말 잘하고 있어요. 세 번째, 꼬리야 안녕!
바이바이 바바 바이바이 내 꼬리 바이바이 바바 바이바이 내 꼬리. 꼬물꼬물꼬물꼬물 변신 준비. 잠깐만. 고마워. 바이바이 바바 바이바이 내 꼬리.
좋아요. 이제 모두 점!
점점점점점점 높이 점 점점점점점점 높이 점. 뒷다리 앞다리 꼬리 안녕. 점점점점점점 높이 점. 개구리 변신 성공! <laughs> 핑크퐁 영상 재밌었어? 구독 버튼을 눌러줘. 구독해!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.